이맘때 여름이면 피는 꽃이죠. 바로 연꽃인데요. 당진 합덕제가 수만 송이 연꽃으로 물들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왕실의 곡간 역할을 했던 합덕제는 예부터 연꽃이 많았던 곳인데요. 이달에 가셔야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빗물을 머금은 연잎 사이로 탐스러운 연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장맛비가 내린 다음 날 싱그러운 합덕제의 풍경입니다. 티 없이 깨끗한 백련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화려한 홍련, 작고 가냘픈 수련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뽐냅니다. 연꽃에 닿을 듯 가지를 길게 늘어뜨린 버드나무는 바람에 살랑거립니다. 자연 속에 푹 빠져 걷다 보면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꽃이 너무 예쁘게 많이 펴 있어서 보기 좋고 기분도 좋고요. 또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 비온 뒤라 그런지 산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23만 제곱미터 넓이의 합덕제엔 지난달 말부터 30여 종의 연꽃 10만 송이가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시대 3대 방죽이자 세계 관개시설 유산으로 등재된 당진 합덕제는 예부터 연꽃이 많아 연호방죽으로 불립니다. 신라 말기에 축조돼 왕실의 곡간 역할을 했는데 1960년대 예당 저수지가 생기면서 저수지는 농경지로 변하고 제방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2007년부턴 당진시가 연꽃단지와 수리박물관, 농촌 테마공원 등을 조성해 현재는 역사문화와 생태를 체험할 수 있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곤충들이 이렇게 생기고 깨구리가 생기고 뱀들도 생기고 또 그의 포식자인 새들, 특히 왜가리나 뭐 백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양한 생태계를 형성해 왔습니다. 봄에는 유채꽃, 또 여름에는 연꽃, 가을에는 코스모스, 겨울에는 또 고니가 엄청 오니까 그런 것들을 자원으로 해서 외부 관광객들을 유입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하려고 합니다.
합덕제 연꽃은 이달 중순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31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버스킹 공연과 카누 탐험 등 다양한 행사도 진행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